40대 여자 필수 영양성분 7가지. 1. 엽산. 엽산은 신진대사를 도와주며 뇌 기능을 도와줘요. 또한 선천적 결손증을 예방해주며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적혈구 생산을 도와주며 항암에도 효과적이에요. 엽산은 임산 중에 필수적인 영양분으로 알려져 있지만 나이든 중년 여성들에게 필요해요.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과 체중 감소, 체력 저하, 두통 등이 나타나게 돼요. 엽산은 잎사귀가 많은 채소류, 감귤류, 딸기류, 호박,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2. 비타민 B12. 엽산은 신진대사를 도와주며 뇌 기능을 도와줘요. 또한 선천적 결손증을 예방해주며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적혈구 생산을 도와주며 항암에도 효과적이에요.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우리 몸은 건강한 적혈구를 만들지 못하고 적혈구가 되기 전 단계인 적혈모구도 크고 이상하게 만들어져요. 이를 비타민 B12 결핍빈혈이라고 해요. 거대 적혈모구 빈혈의 한 종류이기도 해요. 3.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항스트레스 무기질로 천연 진정제라고도 불려요. 또한 탄수화물 대상에 관여해 에너지 생산에 중요한 역할도 해줘요. 눈떨림 및 눈 건강에도 매우 큰 효과를 주는 영양소예요. 4. 오메가3. 대표적인 영양성분이에요. 오메가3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행 개선과 혈중 지방 성분을 제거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오메가3 역시 신체에서 만들어지지 않아 외부 섭취가 필요해요. 연어, 고등어, 참치와 같은 생선류와 콩, 들기름, 호두 등을 챙겨 먹는 것이 좋아요. 5. 폴리페놀. 호흡을 통해 체내로 들어간 산소는 대사과정을 거치면서 유해 산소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이 활성산소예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에 따르면 지구상의 인류가 앓고 있는 36,000가지 질병 원인의 90%가 활성산소에 의해 유발돼요. 폴리페놀은 체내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은 물론 항균, 항바이러스, 항알레르기 효과를 내요. 또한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줘요. 특히 안토시아닌은 폴리페놀 중에서도 노화 방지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안토시아닌은 보라색 식품에 많이 들어있는데 자색 고구마, 자색 양파, 포도, 마키베리 등에 풍부해요. 6. 비타민D. 골 밀도가 감소하기 시작하는 40대에는 뼈 건강에도 특별히 신경 써야 해요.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비타민D 위 섭취가 필요해요. 칼슘과 인이 흡수를 돕는 비타민 D는 골다공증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등 뼈, 관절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줘요.
비타민 D는 체내 생성이 되지 않아 햇빛이나 식품을 통해 보충할 수 있어요. 보통 하루 30분가량 햇볕을 쬐거나 달걀 노른자, 고등어, 참치, 치즈 등의 음식 또는 건강기능식품을 통해 충분한 양을 섭취해주는 것이 좋아요. 7. 셀레늄. 40대가 챙겨야 할 미네랄 중에서 대표적인 항산화제는 셀레늄을 들 수 있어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력을 발휘해 독소로부터 우리 몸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줘요. 특히 셀레늄은 비타민 글루타치온을 통해 다른 항산화 물질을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즉 셀레늄은 항산화 효소 작용의 시발점인 셈이에요. 셀레늄은 마늘, 현미, 카무트, 브라질 너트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